자, 저희 종합문제 팔 번 문제입니다. 국민이 인간다운 생활을 하기 위해서 국가의 적극적인 배려를 요구한다. 이거 당연히 사회권에 대한 내용일 거고요. 사회권의 내용은 다 아시는 것처럼요. 국가가 국민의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해주기 위한 기본권들. 그래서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요. 뭐 근로권이라든지요. 환경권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, 근로권이나 환경권 뭐 이런 것들, 복지에 대해서 요구할 수 있는 모든 권리는 다 사회권적 기본권의 내용이라고 보실 수 있죠. 문제의 재산권은 자유권적 기본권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. 근로권은 현재 사회권의 내용이라고 보실 수 있겠네요. 평등권 같은 경우는 평등권은 원래 헌법상 평등권이라는 기본권이 존재하기 때문에 평등권 내에 있고요. 공무를 담임, 담임할 수 있는 권리, 요거는 참정권, 정치적 기본권에 대한 내용이죠. 그 다음 국가 구조 청구권, 요건 아마도 범죄에 피해를 당한 사람들에 대한 국가의 구조 의무를 나타나고 있는 국가 구조 청구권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요. 이거는 청구권적 기본권의 내용에 해당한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팔 번의 정답은 이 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. 여러분 팔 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